살찔 걱정 없는 스벅 메뉴 총집합. 여름 신상 음료까지 완벽. 이제 여름맞이 다이어트를 시작해야 할 때. 하지만 아메리카노만 먹을 수는 없는 일이죠. 그래서 다이어터들을 위해 칼로리 걱정 없이 마시기 좋은 스타벅스 메뉴들을 모아봤어요. 6월까지 판매되는 여름 신상 메뉴까지 취향에 맞게 즐겨보세요. 1. 콜드 브루 오트 라떼. 다이어트로 변비가 고민이라면 식이섬유가 풍부한 귀리 우유가 들어간 콜드 브루 오트 라떼를 추천합니다. 커피보단 고소한 귀리 우유 맛이 강하게 나는 비건 음료입니다. 기본으로 들어가는 시럽 3번 펌프를 줄여보는 것도 답. 2. 스파클링 시트러스 에스프레소. 색다른 음료를 도전해보고 싶다면 에스프레소에 상큼한 레몬과 진저에일이 들어가 청량감이 넘치는 스파클링 시트러스 에스프레소를 드셔보길 권합니다. 상큼한 시트러스 향이 넘치는 초저칼로리 음료. 3. 에스프레소 프라푸치노. 다이어트 중에도 먹을 수 있는 프라푸치노를 소개합니다. 에스프레소 프라푸치노는 비교적 칼로리가 낮은 음료인데요. 우유를 두유나 귀리 우유로 바꿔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커피 못 마시는 자들을 위한 논커피 저칼로리 메뉴. 커피는 싫지만 카페인은 포기할 수 없다면 상큼한 탄산음료 마니아들에게 추천하는 쿨 라임 피지오. 그린 빈 추출액이 들어간 라임향의 스파클링 음료입니다. 진하게 우린 블랙티에 상큼한 레모네이드가 함께한 블랙티 레모네이드 피지오. 갈증 해소에 제격인 초저칼로리 음료. 공차 인기 메뉴인 자몽 그린티와 맛이 비슷한 자몽허니 블랙티. 자몽과 꿀이 들어가 새콤달콤한 블랙티를 즐길 수 있어요. 여름 프로모션 신상 음료 3가지. 여름엔 시원한 게 최고죠. 기분 전환하기 딱 좋은 여름 신상 메뉴 3가지를 소개합니다. 망고, 사과, 핑크 구아바, 파인애플 등 상큼한 열대과일을 한 곳에 담은 펀치 그래피티 블렌디드. 그래피티 벽화처럼 그려진 컬러 drizzle로 힙한 스트리트 감성 물씬 나는 음료입니다. 민초단 주목. 콜드브루와 민트 초코의 조합이 매력적인 롤린 민트 초코 콜드브루입니다. 빨대 없이 손목으로 가볍게 흔들어 마시기 좋은 음료입니다. 더위를 날릴 수 있는 청량한 음료를 찾는다면 포멜로 플로우 그린티를 추천합니다. 자몽의 한 종류인 포멜로와 라임, 녹차가 조화로운 티가 바로 그것입니다.